박서진이 돌아왔습니다. 박서진 팬카페 모임 시작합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국민 절반이 박서진 팬이라고 칭찬했습니다. 박서진은 미스터트롯 탑세븐이 깜짝 등장에 눈물 흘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박서진은 노래와 예능, 방송 출연 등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어 박서진의 팬들은 눈물을 터뜨릴 정도로 기뻐했습니다. 그 이유는 광주 콘서트 이후 박서진의 건강이 악화될 조짐을 보였고 팬들은 그가 빡빡한 스케줄을 소화할 수 있을 만큼 건강한지 많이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오늘 박서진의 최근 스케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오늘 팬카 팬미팅을 열어 자신을 응원하고 기다려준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날 팬카페 모임에서 박서진은 팬들에게 열정적으로 인사를 건넸고 박서진의 행보에 모두 감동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서진은 팬들에게 사인 앨범과 맛있는 음식을 선물한 것은 물론 환한 미소로 팬들과 악수를 나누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컴백을 축하하기 위해 대형 생일 케이크를 준비하고 새 앨범의 대성공을 축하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박서진은 팬들이 늘 자신의 편이 되어주고 응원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박서진의 작은 소원에 팬들은 모두 감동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조영수 작곡가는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은 박서진의 팬일 것이라며 기뻐했습니다. 또한 박서진의 매니저도 미스터트롯 탑세븐이 박서진을 응원하기 위해 깜짝 출연했다고 밝혀 박서진은 물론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탑세븐 미스터트로트는 현재 맹활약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지만 그래도 시간을 내어 박서진을 만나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건넸습니다. 이로써 박서진은 미스터트롯 탑세븐과 돈독한 우정을 입증했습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팔로우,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